안녕하세요. 코인하는 몽키입니다. 오늘의 코인 뉴스입니다. 자, 현재 엑스알피 가격은 삼천삼십칠 원, 전일 대비 일 점 사사 상승했고요. 고가는 삼천육십이 원, 저가는 이천구백구십 원 이렇게 움직였습니다. 거래량은 어, 구천사백만 엑스알피 정도가 되고 거래대금은 이천팔백억 정도가 됩니다. 자, 눈에 띄는 건 이 볼린저 밴드가 점점 조여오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네 시간봉 기준 가격은 중단선 부근에서 움직이면서 거의 뭐 옆으로 누운 채 조용히 횡보하고 있죠. 이런 구간은 보통 지루하다라고 말하지만 시장에서는 이걸 에너지를 모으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자, 거기에 알에스아이는 현재 오십오 선, 과열도 과매도도 아닌 애매한 구간인데, 자, 이게 오히려 전형적인 폭발전의 침묵 구간, 자, 이런 조건이에요. 그리고 엠에이씨디는 아직 음수 구간에 있지만, 어, 시그널선에 근접을 하면서 조용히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 한마디로 움직이지 않는 게 아니라 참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정말 중요한 장면이 하나 등장하는데, 자, 기사로 넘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부탁드리고요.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밑에 더보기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링크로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이 파란색 링크를 클릭하셔야 돼요. 클릭하시면 전화번호랑 관심 있는 코인을 적으신 다음에 클릭 버튼까지 누르셔야 돼요. 근데 전화번호를 누르지 않으시거나 클릭 버튼을 어, 누르지 않으셔도 저희가 따로 링크를 보내드리지 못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금전요구 일절 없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인데 사칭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백 퍼센트 무료라는 점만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성장 가능성이 높은 코인 정보를 제공하고 매수 매도 타이밍, 초보자도 쉽게 따라올 수 있는 투자 전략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트 분석부터 트렌드 예측까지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공유방에 저장해 놨으니까요. 아, 바로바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또 있죠. 무료 전자책입니다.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라는 주제인데요. 목차를 보시면, 어, 기본편, 보조지표편, 심화편, 실전편, 어, 주요 가-, 경제지표가 있습니다. 자, 이동평균선이나 거래량 패턴 분석, 볼린저 밴드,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엘리엇 파동 이론 같은, 어, 또 피보나치 되돌림도 있죠. 처음 하시는 분들은 좀 차트 보시는 걸 좀 어려워하세요. 그래서, 어, 차트에 대해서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어, 설명이 되어 있고요. 자, 이거를 보시면서 한 십 분 정도에서 하루에 십오 분 정도만 공부를 하시면은 어느 순간부터 그 용어라든지 차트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귀에 쪽속 들어오실 거예요. 여기가 좋은 게, 어, 특히 초보 투자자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이런 차트 분석도 좀 공유방에서 간단한 영상이나 실시간 도움을 받으면서 공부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혼자 하면 막막한 부분도 꼭 방에 들어오시면은 너무나 쉽게 이해가 되시고 또 모르시는 거 바로바로 질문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셔서 이제 무료 전자책은 달라고 하시면은 저희가 바로바로 드리니까요. 어, 이 링크 클릭하실 때는 꼭 전화번호랑 관심 있는 코인 꼭 적으셔서 전송 꼭 누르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저희가 링크를 보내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crypto 애널리스트 알리 마르테즈, 이 사람이 단순한 기술 분석가가 아니라 과거에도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리고 엑스알피의 큰 움직임의 어, 전조를 좀 정확하게 포착했던 인물로 유명한 인물이에요. 자, 근데 이 사람이 방금 어, 엑스알피 네 시간봉 차트에서 아주 민감한 시그널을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그게 바로 조금 전 시황에서도 말씀드린 볼린저 밴드의 극단적인 수축인데, 자, 우선 이 볼린저 밴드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이건 시장의 변동성을 좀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지표예요. 자, 이렇게 된 게 지금 볼린저 밴드입니다. 가격이 조용할 때는 이렇게 밴드가 좁아지고 가격이 크게 움직일 때는 어, 이렇게 밴드가 더 벌어져 있는 상태죠. 근데 지금 엑스알피 차트를 보면 밴드 폭이 극단적으로 조여지고 있어요. 네 시간봉 기준으로도 거의 평행하게 그 가격이 이 안에서 숨죽이면서 조용히 움직이고 있죠. 자, 그리고 알리 마르티네즈는 이렇게 말합니다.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좁혀진 경우 과거 데이터상 거의 매번 폭발적인 가격 변동이 뒤따랐다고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변동성이 무조건 상승이라는 보장은 없지만 지금처럼 상승 압력과 수급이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는 상황에서는 이 가능성을 절대 무시할 수 없다는 점이에요. 특히 알에스아이 오십 후반에서 천천히 고개를 들고 있고 엠에이씨디도 점점 시그널에 가까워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게다가 거래량이 바닥을 다지고 반등하고 있다는 점까지 더하면 지금 시장은 폭발할 재료는 이미 갖춰진 상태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이제 남은 건 언제 터지느냐, 이 타이밍 싸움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공유방이 필요한 거고요. 지금처럼 조용한 장면에서 남들은 지켜보고 있을 때 누군가는 진입을 준비하고 있다면 결국 흐름은 그쪽으로 쏠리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쯤 되면 진짜 방향성이 나오려면 뭔가 계기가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 드실 거예요. 사실 시장은 절대 우연히 움직이지 않습니다. 늘 큰 움직임 앞에는 계기와 촉매가 등장을 해요. 최근 이 crypto 업계에서 주목받는 애널리스트 잭 레터가 엑스알피 투자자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될 앞으로 몇 주 안에 닥칠 핵심 일정을 어, 하나씩 짚어줬는데, 자, 이 일정들이 단순히 달력에 적혀있는 숫자가 아니라 기술적 수축 구간과 정확히 맞물려서 시장 전체 판을 흔들 수 있다는 점. 자, 이게 진짜 핵심입니다. 자, 먼저 사월 이십사일 여기서 우크라이나 광물권 계약 이슈가 있습니다. 자, 이게 단순한 뉴스로 넘길 일이 아닌 게 최근 전 세계 자원 흐름과 결제 시스템 변화가 맞물리면서 이런 대형 계약 하나가 글로벌 자금의 방향성을 크게 바꿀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럴 때일수록 신규 자금이 어디로 몰리는지 실제 현장에서 그 변화가 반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런 흐름은 시장이 폭발하는 불쏘시개 역할을 해왔어요. 자, 그리고 사월 삼십일 자, 여기서 또 하나 프로셰어스의 엑스알피 이티에프 관련 어, 상품, 자, 삼 종이 미국 전통 금융 플랫폼에서 공식적으로 거래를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이게 단순히 이티에프 하나가 더 나왔다 이런 의미를 넘어서 엑스알피가 진짜 미국 월가의 판에 본격적으로 올라선다라는 어, 상징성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티에프 상품이 출범하는 날이면 기관 자금, 트레이더, 심지어 관망하던 일반 투자자까지 나도 한번 들어가 볼까 이런 심리가 폭발적으로 커집니다. 특히 이티에프 첫날은 시장 유동성이 극단적으로 커지는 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 오월 칠일, 자, 미국 기준금리 발표가 있죠. 자, 이 날이 왜 중요하냐? 지금 글로벌 시장이 미국이 더는 금리를 못 올릴 거다, 아니면 한 번 더 올릴 거다, 이걸 두고 줄다리기 중이거든요. 만약 이날 시장 기대와 다르게 연준이 강한 멘트를 던진다면 전체 시장에 어, 순식간에 변동성이 쏟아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큰 이벤트가 나올 때 항상 준비된 자금이 먼저 반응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엑스알피처럼 이미 밴드가 조여진 종목은 이런 충격에 훨씬 더 강하게 튀길 수밖에 없어요. 자, 그리고 오월 십삼일, 자, 여기 이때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CPI가 있습니다. 자, 이 지표는 인플레이션이 진짜 온도를 보여주는 시장에선 심장 박동 같은 역할입니다. 최근 인플레이션 이슈로 디지털 자산에 다시 관심이 쏠리는 구간에서 이 CPI가 기대보다 높거나 낮게 나오면 투자금이 어디로 튈지 몰라요. 그래서 이 일정들이 전부 지금 엑스알피 기술적 변동성과 수축 구간과 완벽하게 겹치고 있다는 것. 이게 진짜 무서운 신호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누가 먼저 움직이느냐, 그리고 지금 어떤 정보와 타이밍을 잡고 있느냐, 자, 여기에 따라서 이번 한 달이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흐름을 지켜보자, 이게 아니라 정확한 날짜와 이벤트를 손에 쥐고 한 발 앞서서 대응 전략을 준비해야 되는 시점이에요. 자, 그런데 지금 이 순간에도 시장은 수많은 코인들과 프로젝트들이 우리가 미래 결제의 주인공이다 이렇게 외치고 있는데, 자, 근데 실제로 이 말에 가장 가까운 위치에 있는 코인, 그게 바로 엑스알피라는 것. 자, 지금 이 기사 하나로 아주 명확하게 정리가 됩니다. 이 기사 보도에 따르면 리플은 이미 법인 식별자를 등록을 했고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이 국제 메시지 표준을 지원하는 인프라를 전부 갖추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게 뭐냐? 엘이아이라고 하는데, 자, 법인 식별자. 자, 이게 금융기관이나 기업이 글로벌 송금 시스템 안에서 자신이 누구인지 증명할 수 있는 공식적인 신원코드입니다. 예전에는 이름이나 계좌로만 거래했는데 이제는 이 엘이아이가 없으면 아예 접속 자체가 안 되는 시대가 오고 있어요. 자, 이미 유럽, 아시아 주요 은행들이 이 엘이아이를 기반으로 결제 검증을 하고 있는데 스위프트도 이 기준을 기반으로 시스템을 정비 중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자, 이건 모든 글로벌 송금 메시지가 통일된 언어로 신속하고 안전하게 교환되기 위해서 만들어진 새로운 국제 표준인데, 어, 이천이십오 년부터 주요 중앙은행들과 상업은행들이 기본 채널이 됩니다. 자, 쉽게 말하면 이런 새로운 글로벌 금융 네트워크에 접속권을 가진 코인은 극소수고 엑스알피는 그중 거의 유일하게 이 전제 조건을 충족한 상태라는 거예요. 자, 지금 이걸 들어보시고도 그래 뭐 아직 가격은 멈췄잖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맞아요. 가격은 아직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구조는 이미 완성이 됐어요. 다만 시장은 아직 그걸 반영하지 않았을 뿐입니다.
자, 그리고 이 구조는 시간의 문제로 바뀌어요. 지금 엑스알피는 단순히 기술력이 좋고 빠른 코인이 아니라 글로벌 실시간 결제 인프라의 입구에 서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자, 이런 코인은 시장에 많지 않고 규제를 통과할 준비까지 끝난 코인은 더더욱 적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엑스알피가 가진 이런 자격의 조건, 그게 앞서 말씀드린 이티에프 일정과 글로벌 금리 그리고 경제 지표와 만나면 어떤 반응이 나올지 이미 시나리오가 완성이 되어 있다고 봐야겠죠. 자, 근데 여기서 한 번만 더 들어가면 그동안 왜 블랙록이 아직 엑스알피 이티에프를 신청하지 않았는가? 자, 그 이유도 자연스럽게 풀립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궁금한 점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이 정도면 모든 조건이 다 갖춰졌는데 왜 세계 일 위 자산운용사 이 블랙록은 아직 엑스알피 이티에프를 안 내놓는 걸까? 자, 사실 이 질문은 엑스알피를 보유한 사람이라면 한 번쯤 꼭 던져봤을 질문일 겁니다. 자, 이번에 공개된 어, 기사에 따르면 블랙록이 아직 엑스알피 이티에프를 신청하지 않는 이유는 단 하나의 부정적인 이유 때문이 아니라 전략적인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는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자, 이 블랙록은 이티에프를 낼 때 어, 항상 세 가지 기준을 충족하기 원해요. 자, 첫 번째로는 강력한 투자 수요. 자, 두 번째는 안정적이고 높은 거래량. 그리고 세 번째는 명확한 규제 지위. 그리고 지금 엑스알피는 일 번과 이 번은 어느 정도 충족이 되고 있는데, 자, 삼 번 이 법적 지위에 대한 그 미세한 불확실성이 아직 남아있다는 거죠. 자, 이 말은 곧 그 불확실성만 해소가 된다면 블랙록은 언제든지 엑스알피 이티에프를 들고 나올 준비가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 리플 측도 이걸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수년째 쌓아온 법적 방어, 네트워크 확장, 국제표준 채택까지, 자, 이 모든 걸 그 시점에 맞춰가고 있다는 점이에요. 자, 근데 또 하나 흥미로운 건 이 블랙록이 직접 움직이기보다는 그레이스케일, 프로시어스, 프랭클린 템플턴 같은 다른 플레이어들이 엑스알피 관련 상품을 먼저 출시하는 걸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다는 거예요. 자, 다른 말로 하면 시장을 테스트하고 있는 중이라는 거죠. 자, 지금 엑스알피는 이티에프 시장에 들어가지 못한 코인이 아니라 이티에프 시장에 들어가기 직전까지 온 코인입니다. 그리고 이건 리플사가 공식 아이피오를 한다거나 에스이씨와의 잔여 리스크가 해소되는 순간 바로 트리거가 될 수 있는 이슈예요. 자, 지금까지 흐름을 정리해보면 이래요. 기술적으로는 수축이 끝나가고 있고 일정상 폭발할 트리거는 줄줄이 대기 중입니다. 그리고 기반 구조는 이미 완성이 됐어요. 그리고 이티에프 진입은 문 앞까지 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시장은 우리가 매일 보는 가격 그래프보다 훨씬 더 깊고 정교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거. 그래서 이걸 보고 있는 여러분이 지금 하셔야 될 거는 누가 먼저 움직이는지, 어떤 정보가 실시간으로 반응을 하고 있는지 이걸 가장 빠르게 포착하는 능력을 갖추는 겁니다. 자, 이제 중요한 건 속도예요. 누구보다 먼저 흐름을 읽고 움직이기 전에 준비를 끝낸 사람만이 결국 이 한 방에 올라탈 수 있는 겁니다. 자, 이건 절대 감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판을 먼저 읽는 정보와 타이밍, 그리고 이걸 실천하는 준비가 돼 있느냐, 이거의 싸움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마지막에 설명드리죠. 차트는 흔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의 마음까지 흔들려서는 안 된다. 왜? 우리의 목적지는 여기가 아니에요. 더 위에 있습니다. 자, 이 목적지까지 가기 전까지 이 모든 요소들은 뭐라고 했죠? 소음에 불과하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처음 오신 분들에서 다시 한번 안내드리고 마무리할게요.
밑에 더보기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어, 이 링크를 통해서 공유방에 입장이 가능한데요. 원하는 정보를 선택 후에 번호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한 정보와 빠른 실행입니다. 시장에서는 오 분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결정짓는다는 그 사실 다들 느끼셨을 겁니다. 공유방에서는 단순히 뉴스를 모아주는 것이 아니라 핵심 포인트 요약, 그 다음에 실시간 전략 제공, 즉각적인 피드백, 이 모든 것을 한 곳에서 가장 빠르게 제공합니다. 거기에 무료 전자책도 필요한 분에 한해서 제공하고 있는데요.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는 투자 필수 요소를 모두 담았습니다. 아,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란 주제인데요. 목차는 기본편, 보조지표, 어, 심화편, 실전편, 어, 주요 경제 지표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어, 그 세부 내용으로는 이동평균선, 거래량, 패턴 분석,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엘리엇 파동이론, 어, 피보나치 되돌림까지 코인을 할 때 이 필수적인 요소와 차트 분석 등을 통해서 중급 이상은 충분히 올라가실 수 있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막막해 하셨던 부분은 이해의 단계를 넘어서 투자를 하는 중요한 안목이 높아졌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실시간 강의와 해외 트레이더들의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한 이 전략까지 모든 것을 여러분들께서 함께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고민할 시간에 이미 기회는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시장 변동성을 활용한 실시간 대응 전략, 중요한 투자 포인트 요약, 여러분만을 위한 특별한 지원. 어, 지금 바로 이 링크를 클릭하고 무료 전자책을 받아보세요. 그리고 공유방에서 저와 함께 더 효율적이고 성공적인 투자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더 나은 투자 미래, 이제 한 걸음만 남았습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감사합니다.